계란 안 먹을.
와, 나랑
고기.
이거 굳이 이거 아니고 밀가루 넣어도 되겠다. 다음에.
밀가루 넣으면 맛이 없어. 자, 얘를 넣고 그다음 계란을 넣고.
미국 계란 뭔가 껍질이 느낌이 달라.
진짜? 오, 열정적이야. 오, 더 맛있을 것 같은데? 잘 먹을 수 있습니까? 그치? 부풀오르지? 엄청 부풀오르지? 큰일 났다.
어떻게? 이거 볼게? 열면 돼?
이거 오빠 찍겠는데 왜?
그거 잘 안 되던데 보니까.
짜잔. 맛있겠다. 냄새 장난 아니야, 오빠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다 됐대. 괜찮아. 글로 놔둬도 돼. 잘합니다.
왜 그러지? 맛있겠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 치워야 돼, 이렇게. 슝, 흘리지 않게.
맛있네.
맛있어 보여?
응. 저기 비싸잖아. 요거가. 와플 믹스 비싸. 그 밀가루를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?
밀가루에 뭐 넣는데?
버터 넣고 설탕이랑 소금 넣고 아예 간을 만들어버린 거지 그렇게.
응.
우유랑 계란 넣고. 그지?
오빠 뭐해?
국 끓이는데?
무슨 국?
감자국. 어? 나 찍고 있구나.
음! 와우.
거침없이 하이킥. 왜?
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?
오빠 콩나물 깎게?
어. 뭐해?
<laughs>
오늘도
잘 먹겠습니다.
7끼 연속으로 내가 차렸다.
머리.
7끼를 내가 차렸어. 그제부터 연속으로.
고마워.
세 끼, 어제 세 끼, 그제 세 끼, 오늘 한 끼, 7끼 내가 차렸어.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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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이 김이 맛있는 김이던데?
웃기다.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태어나서 처음 끓여봤는데?
요리를 왜 이렇게 잘해? 국은 오빠가 해야 되겠다.
그런 것 같아.
그지?
어.
국은 오빠가 진짜 잘 끓이네. 뭐야, 민주 나간 사이에 케이크 사왔어?
응. 너가 파리바게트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있어 보이는 투썸 플레이스에서 사왔어.
응. <laughs> 우와, 진짜 맛있겠다, 오빠. 고마워, 오빠.
응. 고마워. 원래 그런 거 아니야.
이거 곰팡이 아니야, 곰팡이?
응?
<laughs> 곰팡이처럼 돼버렸어. 아, 꽃도 너무 예쁘다.
응, 먹어봐라.
응? 오빠 오늘 뭐 먹었어요?
라멘.
라면 먹었어요?
맛이 없던데? 혼자 먹으니까?
나랑 안 먹으니까 맛이 없지?
응. 역시 너랑 같이 안 먹으니까 음식을 하기도 귀찮았어.
진짜? 오, 여기 딱 들어가겠다, 그지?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그치? 얘를 풀어야 되겠어. 예쁘다.
응.
먹어도 되나요?
생선 안 되지. 수돗물 부어, 수돗물.
예쁘다.
두 번째. 나 이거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들이 아니니까 우리들 컵, 밥, 국, 그릇은 여기 항상 이렇게 배치가 돼 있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 자리는 비어 있어도 다른 걸 놓으면 안 된다. 어때?
알겠어. <laughs>
<laughs> 뭐야?
왜?
왜 그래? 잘 넣었어.
오빠가 써, 오빠가 했어.
설거지 정리?
저기
너 잘 살고 있지.
너가 고맙지.
내가 고마워? 뭐 고마워?
어? 너가 나랑 가치관이 비슷하니까 잘 맞으니까.
음.
그것도 싫더라고.
음.
자기네들 솔선수범해서 진짜 열심히 일하니까.
음.
진짜 충청도에서 맨날 자고 막 이랬. 어우, 뻐근해.
가보자. 날씨 진짜 짱 좋아.
아, 진짜 가을이네.
밤송이 밭. 이거 그거 같아. 센가치로에서 나오는 일꾼들. 맞나?
응.
센가치로?
응, 맞아. 너무 좋다.
뒤에서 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.
안 떨어질 것 같은데?
알았지?
후식, 단감, 1인 1개 필수. 오케이?
응. 응. 이랑 사실은 마늘.
지금 열어보겠습니다. 열게요. 보글보글. 고기. 제가 감을 깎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 어떻게 깎아요? 몰라요.
꼬다리를 까고요.
꼬다리를 실패했어요.
일단 껍질을 다 까야 됩니다.
이렇게 자른 다음에 해볼게요. 와우.
잔인하구나.
오빠, 씨 이렇게 반토막 내면 숟가락이랑 젓가락 들어있는 거 알아?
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해.
진짜 몰라, 오빠? 단감 안에 이거 씨 안에 숟가락이랑 젓가락 들어있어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해.
오빠 진짜 모르는구나.
손 조심해.
응. 진짜 모르는구나.
손 다치면 나 진짜 화낸다.
진짜 오빠 뭐 모르네.
아니 뭘 모르는 애가 아니고 손 다치지 말라고.
알았어. 나 그래서 어렸을 때
이상하게 깎네 너.
왜 자꾸 깎는 거 뭐라 해.
안 보고 있으려고 그래서.
어렸을 때 그래서 가족들이랑 이제 감 깎아 아빠 깎아주면은 이로 씨 깨물어가지고 젓가락 들었는지 숟가락 들었는지 확인했어.
밖에다가 씨 던져볼까? 저기 숲에다가 씨 한번 심어볼까 이거?
어, 좋다.